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남입니다. 수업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었고 아이도 제 수업을 경청하고 있었어요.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번에 좋은 점수가 나올 거야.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니. 아, 선생님 너무 재밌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 잘 이해가 됩니다. 감사드려요. 한참 이렇게 열심히 이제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고개를 딱 들더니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선생님, 근데 모비딕이 뭐예요? <laughs> 나눠주는 프린트물마다, 그리고 함께 공부하는 교재, 그리고 선생님이 요즘 열심히 제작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여기저기에 이렇게 모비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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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비딕 많은 <laughs> 단어를 접하는데 모비딕이 뭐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순간 정적. <laughs> 진짜 정적. 정말 한 오 초간? 한 십 초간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물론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 되겠죠. 소설이야. 미국의 허먼 멜빌이란 소설가가 쓴 엄청나게 유명한 소설이야. 너 아직도 <laughs> 이 소설 모르니? 아, 근데 제 채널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지 않을까? 차마 물어보고 싶은데 차마 못 물어보고 계신 분도 있지 않을까? 막연히 뭐 고래라는 거는 알고 있을 텐데 정말 속속들이 뭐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할 수도 있겠네요. 거꾸로 이럴 수도 있어. 모비딕이 쓴 허먼 멜빌. 아, 그 모비딕이 쓴 작품 이름이 뭐더라? 아, 그 미국 문학의 걸작이라고 하던데 그 모비딕이 쓴, 모비딕을 사람 이름으로 알고 계신 분도 있지 않을까. 친구한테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거죠. 선생님이 이 모비딕이라는 소설을 읽고서 뭔가 이렇게 좀 띵했어. 그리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두꺼운 작품을 읽으면서 많은 걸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 나는 인간이야. 내 세상은 굉장히 평온해 보여. 당장 내 눈앞은. 하지만 이 거대한 세계를, 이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는 어떤 힘이, 안 보이는 힘이, 무시무시한 존재가 저 밑에 있지 않을까?
어떤 대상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것이 그냥 세상 그 자체일 수도 있어. 난 알고 싶어. 그 모비딕을. 이 세상을 알고 싶다고. 그리고 그 세상과 맞서면서 내 자신을 또 발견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나의 생각이 이런 모비딕이라는 채널까지, 모비딕이라는 학원, 모비딕이라는 연구소, 출판사까지 만들게 된 게 아닐까. 그리고 아직 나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어. 너도 함께 가보지 않으련? <laughs> 뭐 이런 생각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당장 그 순간만큼은 얘기를 못했습니다. 아, 근데 최근에요. 누가 저한테 문제를 하나 딱 건네더라고요. 이거 모비딕 얘긴데 이거 맞냐고. 봤더니 한예종, 한예종이라는 곳에서도 영어 시험이 따로 있나 보더라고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아니, 알고는 있었는데 제대로는 몰랐어요. 이번에 좀 제대로 한번 본 거죠. 한예종에 딱 이 모비딕이라는 작품을 딱 거론하는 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그 친구, 그리고 앞으로 그 친구처럼 모비딕이 뭔가요? 물어보고 싶으시는 분들에게 오늘의 강의로, 오늘의 영상으로 그 대답을 가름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한예종 그 대학 예술사 과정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영어 시험이 있어요. 보세요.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어휘 문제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앞부분에 한 열 문제가 어휘 문제예요. 독해 문제가 쫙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지금 한예종 영어 시험을 푸는 게 아니니까 총 스물다섯 문제가 있네요. 그죠? 음. 여기 보면요, 밑에 뭐라고 써 있냐면은 이 문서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입시 목적 외에는 사용할 수 없으며 문서의 변형 및 발췌도 금지한다. 저 지금 뭐 변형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발, 발췌도 안 하고 있어요. 이를 위반할 경우, 아유, 너무 무서운 말이 있어가지고 관계 법령에 따라 제재될 수 있으므로 이 문서를 입시 목적 외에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 반드시 본교와 사전 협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 지금 뭐 지금 상업적인 목적으로 막 이용하고 있는 거 아니니까. 자, 여기 보니까 모비딕에 관련된 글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알맞은 거, 그 다음에 다음 중 이시마엘에 대한 설명으로 이, 그 맞지 않는 거 해가지고 이렇게 선택지 다섯 개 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러면 저는, 저는 이거 안 읽을 거예요. 한예종 시험지 안 읽을 거예요. 나중에 이제 확인하실 분은 확인하셔도 좋은데 문제를 좀, 좀 성의 있게 만들면 참 좋을 텐데, 아니 위키피디아에서 그냥, 그냥 지문을 긁어왔더라고요. 저한테 그 뭐야 위탁하면 제가 문제 아주 잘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바로 위키피디아 제가 긁어온 겁니다. 이거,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 내신 거예요. 그냥 저는 지금 절대 한예종 문제를 지금 건드리는 게 아니라 위키피디아 대신 읽어드리는 겁니다. 아, 여기는 free라고 돼 있잖아요. 어, 공짜예요. 자, 모비딕, 세미콜론, or, 쉼표, the whale. 모비딕, 즉 고래. 이게 제목이에요. 천팔백오십일 년 소설이다. 미국 작가 허먼 멜빌이 쓴. 그 책은 The Sailor, 항해사, 선원 이시마엘의 내러티브인데 뭐에 관한 내러티브냐면 아주 강박증적으로 집착하는 Quest of Ahab, 에이업이라는 사람의 추적, 탐험. 바로 이 에이업이 누굽니까? Captain of the Whaling Ship Pequod. 바로 페쿼드라는 고래잡이 배의 선장이에요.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약간 주인공이죠. For revenge on Moby Dick. 모비딕에 대한 복수를 하기 위해서 막 쫓아다닌다고요, 이 모비딕을. 모비딕이 누군데? The giant white sperm whale. Sperm이란 단어가 이제 그거죠. 그죠? 음, 그래서 sperm whale을 그냥 향유고래라고 얘기 많이 합니다. 커다란 하얀 흰고래예요. 자, 이 흰고래에 대해서 왜 복수를 하려고 하느냐? That on the ship's previous voyage. 묶어줘야겠죠? <laughs> 이 고래잡이 배의 예전 항해에서 bite의 과거형 bit입니다. Bit off Ahab's leg at the knee. 에이업의 다리를요, 무릎에서 딱 물어서 끊어 가버린 놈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 에이업은 복수심에 불타는 거죠. 지 다리를 갖다 가져간 놈이니까. A contribution to the literature of the American Renaissance. 미국이 문예가 부흥하던, 그러니까 미국이 역사 짧잖아요. 문예가 막 부흥한 그런 때가 있었어요. 르네상스라고요.
그때 그 문학의 하나의 기여라는 거야. 얘가 크게 기여한 작품이에요. 이 모비딕은 출간이 되었는데 출간되고 어떤 평가를 받았다? 결과에 two입니다. Mixed reviews. 호평도 받았고 혹평도 받았어요. 평론가들이 어우, 훌륭하다 이렇게 얘기한 경우도 있었고, 어우, 이게 뭐냐, 아니 무슨 소설에 무슨 고래 종류를 그렇게 막 나열하고 고래 잡는 방법에 대해서 뭐 내용도 없고 이거 뭐 사랑 얘기도 없고 뭐냐 이게. 아주 극과 극의 상반된 평가를 받았습니다. 당연히 <laughs> 상업적으로 망작이죠, 망작. failure였고요. Was out of print at the time of the author's death in eighteen ninety-one. 아, 이분이 굉장히 옛날 분이시네. 어, 이 작가가 천팔백구십일 년에 돌아가셨을 때 절판. Its reputation as a great American novel. 예, 나중에 이런 평가를 받았어요. 아주 위대한 미국 소설이다. 근데 이런 명성은 확립이 된 게 불과 이십 세기에 얼마 안 된다는 얘기죠. After the centennial of its author's birth. 이분이 천팔백 년대 초기 분이거든요. 탄생 백 주년 이후에야. 그죠? 이후에야 그렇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삼십 년 이때부터 그냥 이제 좀 평가를 받았다는 얘기죠. 윌리엄 포크너, 아, 유명한 그 작가분이죠. 그죠? 음향과 분노, Sound Fury, 그죠? 어, 노벨 문학상 받으신 분이죠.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 아, 내가, 내가, 내가 이 책을 썼더라면, 선수를 빼앗겼다 이거죠. 그죠? 내가 이 책을 썼, 썼더라면 하고 이분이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영국의 유명한 아들과 연인, 그죠? 사랑에 빠진 연인들. 자, 사랑에 빠진 여인, 여인들. 로렌스. 로렌스는 채털리 부인의 사랑. 자, 이 작품을 One of the strangest and most wonderful books in the world. 세계에서 가장 이상하고 가장 또 멋진 그런 작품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이상하면서도 멋진 작품이다. The greatest book of the sea ever written. 역사상 이제까지 쓰여진 바다에 관한, 바다와 관련된 가장 위대한 책들 중에 하나다. 이게 뭐 바다에 대한, 뭐 물론 바다가 핵심 소재이긴 하지만 이 책 자체가 소설이죠. 이 책 자체가 세계죠. 자, 아까 이슈마엘 얘기가 잠깐 나왔잖아요. 어, 그 문제에도 이 소설의 첫 문장, 첫 opening sentence가 뭐예요? 하, 정말 유명합니다. 내 이름은 이슈마엘이야. 날 이슈마엘이라고 불러줘. 는 이 세계 문학에 있어서 가장 유명한 opening sentence들 중에 하나이다.
이 세상에 한번 태어나가지고 이런 작품은 못, 못 쓸지언정 한 번은 좀 살면서 읽어보고 부벼본 다음에 이제 이 세상과 떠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예종도 인정한, 인정한 모비딕. 어? 한예종도 인정한 모비딕. 자, 모비딕에 대한 궁금함, 모비딕이라는 이름의 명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에게 아주 쬐끔, 아주 손톱 끝에 있는 티끌만큼의 대답을 좀 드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채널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모비딕 한번 읽어봅시다. 저도 모비딕 책 한번 다 읽는데 한 이, 삼 개월 걸렸던 것 같은데, 워낙 이제 일과에 바쁘다 보니까 계속 붙잡고 읽을 수는 없었고요. 틈날 때마다 읽었는데도 이, 삼 개월. 근데 재밌더라고요. 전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는데 힘들었어요, 읽기가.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읽다 보니까 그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읽다가 좀 재미난 부분 있으면 저한테도 공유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제가 아까 유튜브 채널 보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건 다 거짓말이고요. 유튜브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십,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모비딕을 한번 같이 한번 <laughs> 써보시죠. <laughs> 저, 저희 유튜브 채널과 함께. 감사드리고요. 다른 더 재미난 영상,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